미얀마의 네윈이 집권을 했습니다. 같이 집권을 해서 네윈은 국가체제를 국가사회주의로 갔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장군은 대한민국에 집권을 해서 자본주의 체제로 갔습니다. 그 당시에 미얀마의 국민소득하고 아시아의 최대 부국이었어요. 잘 사는 나라였어요. 그 후에 육십 년 이후에 대한민국의 상 보고 미얀마 상을 보면 미얀마는 국민소득 천삼백 달러로 세계 최빈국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삼만 달러에 육박하는 선진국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지도자가 국가체제를 어떤 방식으로 끌고 가느냐에 따라서 육십 년이 지난 지금 미얀마와 한국을 비교해 보면 어느 방향으로 지금 가야 할지 그 답이 나옵니다.